여름철 실내 취득 열량은 외부 취득 열량과 실내 취득 열량이 있다. 실내 취득 열량 세 가지를 쓰시오 했습니다. 실내 취득 열량은 외부 취득 열량을 제외하면 1번 인체 발열량, 인체 발열량은 현열과 잠열이 발생하고요. 두 번째는 조명부하가 있습니다. 조명부하는 현열만 있습니다. 3번 실내 기구 부하가 있습니다. 실내 기구 부하는 현열을 기본으로 하고 조리기구 등이 있으면 잠열도 작게 있습니다. 이렇게 정리해서 실내 취득열량 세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.